안녕하세요. 성남 신흥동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배성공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에게 이제 좀 이슈가 되시는 분이 좀 계세요. 그래서 이분의 좀 운기를 여쭤보고 싶은데 1966년 7월
네, 어떤 분이실까요? 네. 네. 음, 네.
남자이시고요. 이분 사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올해 좀 운기가 어떠신 분인지.
네. 이분은 올해 지금 전체적으로 운기는 하락세예요. 다 안 좋아요. 근데 거기다가 이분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움직이지도 말라 그러시거든요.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
음, 음,
본인이 말을 자꾸 내뱉거나 본인이 자꾸 움직이면 그게 자꾸 화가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구설도 자꾸 나고 시끄럽게 자꾸 이렇게 뭔가가 이렇게 본인을 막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이런 사람도 막 많이 생기고, 본인은 좋은 의도에서 막 했던 일들이 역으로 안 좋은 게 막 바뀌어가지고 화살로 이렇게 막 돌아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분은 좀 그게 올해는 좀 많이 안 좋고, 이게 좀 심해지면 아마 관재까지 좀 엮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이분 같은 경우는.
관재까지.
네.
이분 사실 백종원 씨거든요.
백종원, 네, 네.
네네네. 요리도 사업가이시 하시고 방송으로도 워낙 많이 나오신데 요즘에 이슈가 좀 많이 되세요.
네. 이분 조금 요즘에 맞아요. 그렇게 본 것 같아요.
네.
네.
앞으로 선생님 보시기에는 이분이 이제 물론 이제 방송 이제 지금까지 하는 것만 하고 다 중단하겠다라고 하는데 방송이나 아니 뭐 사업적으로 좀 성공할 앞으로도 이제 운기가 더 트이는 성공할 가능성이 좀 높은 올해 운기이실지 아니면 좀 더 바라봐야 될지.
네, 네. 올해는 솔직히 조금 많이 주춤한다고 부르고, 올해는 조금 힘들 거예요.
음.
이분이. 본인이 이렇게 벌려놓은 일이 너무 많아요. 이분은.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어차피 사업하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렇죠?
네네.
사업하시는 분인데 본인도 욕심이 많고요. 이분이.
음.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뭐냐면 말로 흥하고 좀 약간 말로 망하시는 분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느 정도 선에서 이렇게 약간 자제도 하고 절제도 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넘어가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는 구설이 되고 막 이렇게 돌아오는 것 같거든요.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음.
그거를 작년까지는 이분 운때가 괜찮았어요. 치솟는 운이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하늘이 열려있는 운이어가지고 본인이 뭐를 해도 다 잘 되는 그런 해였어요. 자기가 내가 이걸 하고 싶다. 그러니까 아무도 이게 안 된다고 얘기할 때도 이분이 한다 그러면 되는 그런 기운이었다가 그 기운이 올해부터 확 꺾여 내려가는 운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그때 정리를 좀 하고 이걸 좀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올해 좀 많이 시끄럽지 않는가 싶어요.
음.
그래도 이분은 올해가 잠시 그러는 거고 이분이 뭐 앞으로 계속 계속 힘들어질 거다 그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음.
네.
올해 지나면 조금 괜찮아지실 운기로 보이시나요?
이분 올해랑 내년만 좀 지나면 괜찮으세요, 이분은. 이분은 뭐 사업을 해서 뭐 힘들어지거나 뭐 그게 안 좋게 되거나 절대 그럴 분이 아니고, 이분은 좀 약간 사막에서도 살아남을 것 같은 그런 분이라서 이분 또한 본인이 이런 구설이 있어도 표현을 안 해도 안 해서 그렇지 힘들긴 되게 힘드실 거거든요.
어, 음,
근데도 그 와중에도 본인은 본인이 내가 이렇게 이 일이 해결되고 나면 내가 뭔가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시 뭔가 내가 올라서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두 개를 동시에 하고 있어요. 해결해야 될 일, 그리고 앞으로 해야 될 일. 이분 성향이 약간 그런 성향이어가지고 뭐 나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올해 하고 내년만 잘 견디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음. 이분 아무래도 이슈가 되다 보니까 차기 정권 또는 다른 정권에서 혹시나 정치 쪽으로 조금 진출 가능성이나 이런 부분은 혹시 좀 보이시는지.
네. 네. 이분이요?
네.
이분은 하라고 등 떠밀어도 이분은 안 하실걸요.
아, 정치 쪽은 아예.
네네. 이분은 그쪽으로는 본인도 관심도 없고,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앞을 나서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 사주는 맞아요. 근데 그게 본인이 하는 게 정치가 아니라 내가 뭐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쪽으로 해서 본인이 누군가를 이끌고 막 이렇게 나가야 되는 이 사주는 맞거든요.
음,
아, 저기 정치는 아니에요. 네, 정치는 아니에요.
정치는 아니다. 사업이나 이런 쪽으로 그냥 앞으로 밀고 나가는 게 좋다.
네네. 네, 네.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 이제 백종원 선생님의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거나 조금 이런 올해나 또는 원래 평생 이런 거를 조심해야 되는 사주인데 뭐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 보이시는 게 있나요?
음, 음, 음. 이분 같은 경우는 만약에 본인이 약간 나는 정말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고 나는 내가 뭐 할 거 다 했어, 이렇게 뭐 지킬 거 지키고 내가 할 거 했어 해도 워낙 주변에 사람이 많다 보니까 사람 때문에 도움도 받지만 그 사람 때문에 이 사람이 피해보는 일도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뭐 이렇게 지금 요즘에 좀 이렇게 시끄러운 그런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자기 옆에 이렇게 부리는 사람들도 본인이 너무 좋은 게 좋다고 다 이렇게 끌어안다 보면 거기에서 오는 마이너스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요번에 시끄러운 것도 이게 주변 뭐 상대 경쟁 업체라든지 이런 데에서도 아마 이렇게 한 것도 분명히 있을 거고 본인 주변에서 한 것도 있는 것 같이 보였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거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분.
다른 뭐 건강이나 다른 부분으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없으실까요?
이분은 그냥 혈압이나 이런 거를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뭐 그거 말고는 크게 뭐 조심을 올해는 건강 쪽으로 치는 것보다는 이런 구설이나 사람 때문에 이렇게 오는 이런 게 많아서 크게 뭐 건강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만약에 이제 백종원 선생님께서 이 영상을 보시거나 주변 관계자분들이 보시고 뭐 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혹시 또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어떤 말씀을 좀 전해주고 싶으신지.
백종원 선생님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도 개인적으로는 되게 이렇게 잘 보고 있는데 본인의 그런 생각하고 본인의 그런 거를 처음에 생각했던 거를 정말 그대로 딱 밀고 나가시면 실패는 없으시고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본인도 안 그런다고 하시겠지만 정에 좀 너무 많이 이끌려서 모든 사람을 다 끌어안을 수는 없거든요. 그것도 본인이 조금은 냉정해질 필요가 있다고 봐요, 저는. 그것만 좀 하시면 지금처럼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시게 되면 또 더 좋은 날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제 여름이라서 이제 더워지는데 다들 이제 더위도 조심하시고 모기한테도 안 물리게끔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요. 네, 감사했습니다.